동심의 추억 여행. 오늘은 대한민국 동해바다로 떠났습니다. 동해바다에 그 20번 국도가 있습니다. 그 7번 국도 바로 아래에 그 동해바다의 맑은 그 바다와 맞닿은 그런 길입니다. 맑고 깨끗한 바닷길을 따라서 그 해안가에 위치해 있는 그 많은 먹거리 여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영덕 하면은 대한민국 동해 바닷가에 그 대게로 유명한 고장입니다. 영덕게의 길을 따라서 바로 바닷가에 붙어 있습니다. 그 해안가에 수많은 그 맛집과 그 이곳에서 그 과거에는 그 여러 가지 그 드라마를 촬영했던 그 촬영지이기도 합니다. 그 해안가에 바짝 붙어 있는 해안도로를 따라서 해맞이 공원, 동해의 푸른 물결을 맞이하면서 그 힐링도 되고, 또 좋은 곳은 이쪽에서 그 잡히는 그 싱싱한 그런 여러 가지 생선도 있지만은 특히 그 멍게회를 시켜서 맛있게 먹었던 그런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. 멍게가 몇 마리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마리네. 멍게 7마리에 게장에 매운탕 해가지고 이게 35,000원, 45,000원이네. 45,000원. 밥하고 다 합해서. 이렇게.
맛있겠어요.
맛있겠지? 매운탕도 아주 잘 끓여졌어. 생선 매운탕에다가 <clears throat> 멍게에다가 완전히 그 시골스러운 그런 밥상이네.
아우, 깻잎이 기가 막혀.
프레시하게. 여기가 영덕입니다. 영덕 태평 바닷가에 지금 와가지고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.
깻잎이 맛있고.
네, 깻잎이 양념이 아주 잘 됐네.
음,
이 물회가 말이야, 내용물이 정말 좋아.
음, 음.
내용물이 멍게, 해삼, 전복, 뭐 생선, 내용물도 좋고 맛도 좋고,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 물회를 먹으러 온다 그러면 경복횟집을 와서 먹어보시면 아마 만족하실 겁니다.
제가 한 50여 년 만에 그 울진에서 그 전원 생활을 하고 있는 어릴 적 그 동심의 친구와 그 진짜 오래간만에 그 동심으로 돌아가서 함께 밤을 새워서 멋진 시간을 가졌습니다. 옛 이야기를 하면서. 신안군의 한 모텔에 들어왔는데요. 이 모텔 비용이 45,000원이에요. 가격이. 근데 안에 이렇게 샤워장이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토일렛이 있고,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가 있습니다. 안에가 침대가 두 개가 있고, TV가 있고, 냉장고가 있고, 그다음에 정수기가 있고, 그다음에 그 호텔 모텔마다 다 커피를 끓여 먹을 수 있는 커피 포트도 있고, 와이파이는 물론 방마다 다 잘 되어 있고요. 헤어드라이어, 그다음에 TV, 에어컨 이렇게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거가 좀 싸게 사면은 저기 한 35,000원. 조금 다른 데는 한 4만 원 안에서 맥시멈 5만 원까지 갑니다. 이런 방들이 아주 깨끗합니다. 그리고 이불도 아주 정갈하게 잘 깨끗하게 해놓은 방들이 한국에서는 어느 도시에 가나 한 35,000원에서 한 5만 원까지 가요. 근데 미국에서 여행을 오시게 되면 우리한테 많이 유리한 거가 지금 달러가 1370원대예요. 그러니까 이게 한 45,000원 정도 하더라도 이게 뭐 한 30불 정도 되는 그 저렴하게 잘 수 있는 그런 방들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 걸 한국에 오시면 뭐 물론 이거보다 더 좋은 뭐 10만 원대, 15만 원대도 있지만 이 정도도 아주 깔끔하고, 그래서 여행 중에 이런 걸 참고하시고 이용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부산 기장읍에 위치해 있는 동해 바닷물결이 출렁이는 암벽 사이로 그 해동 용궁사라는 그 절이 있습니다. 그 여행길에 많은 그 여행객들이 발길이 끊이지 않는 아주 수려한 비경을 지니고 있는 그런 절입니다. 이곳은 고려시대 1376년도에 나라의 큰 가뭄과 인심이 흉흉하였는데 꿈에 용왕님이 나타나서 봉래산 끝자락에 절을 짓고 기도를 하면은 나라의 태평 성대가 이루어지고 모든 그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지금 현재 이 절을 지었다고 하는 그 전설이 있는 유명한 절입니다.
응? 통밥이. 두부밥에다가 반찬 해가지고 먹었던 기억이 나.
그때는 10월에